안녕하세요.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. 삼월 이십일일인가요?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 아침입니다. 어제 이어서 오늘 또 여기 아이들 이렇게 창 쪽에 반 남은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이렇게 저희 아이들은 알록달록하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음, 여기부터 시작을 해볼까요? 자, 이 아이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. 아이고, 꽃대가 이렇게 하나는 제가 잘라줬고요. 여기 밑에 이제 또 나오는 꽃대도 이렇게 있습니다. 멕시코 야생 마리아. 이 아이는 저와 함께 거의 삼 년차 다 되어가고 있는 아이예요. 어, 이렇게 얼마 전에 분 다운을 시켜가지고 분갈이를 봄에 얼-, 얼마 전에 제가 해준 아이거든요. 이십, 이게 뭐지? 아, 모르겠네요. 아, 이만 오천 원 주고 샀다는 건가 봐요. 멕시코 야생 마리아 금종자, 금종자라고 명찰이 돼 있었어요. 이월 오일 날 제가 분 다운 시켜가지고 분갈이 해준 아이네요. <laughs> 멕시코 야생 마리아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얘는 환엽 헥터라는 아이. 환엽 헥터, 이 아이도 분, 저 뭐지, 입찰받은 아이. 이 아이하고 요 환엽 간치하고, 아, 이렇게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. 어, 물 빠지지도 않고 이대로 있습니다. 얘는 밥그림이에요. 밥그림. 밥그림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 너무 예쁘죠. 음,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. 얘는 밥그림이고요. 얘도 저와 함께 오래된 피가르. 피가르. 이 아이도 좀 작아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예쁜, 어, 아이 예쁘게 이렇게 함께 해주고 있고요. 얘는 슈퍼클론. 이 아이도 그때쯤 샀던 아이들이에요. 슈퍼클론. 요 이제 샤벳이라는 아이는 한 이 년 정도 된 아이고요. 여기 뒤에 음, 시트라인, 아, 시프라인인가 시트라인인가, 아, 시크라인. <laughs> 시크라인은 환희다육에서 제가 찜해가지고 데려온 아이고요. 이 아이는 이제 이름이 없는 에스피고요. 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 날 요 아이, 요 아이 데려왔고, 얘는 데메테르예요. 데메테르도 꽃대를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. 데메테르 잎성도 어, 도톰하니 예뻐지고 있죠. 얘는 스터닝이고요. 쟤는 레드와인이고. 자, 이렇게 아이들 보여드리고 요, 요쪽 이제 앞으로 좀 올게요. 자, 배션금이에요. 배션금 꽃대 제가 요 아이는 일부러 안 잘라줬거든요. 꽃이 너무 잔잔하고 이뻐가지고 <laughs> 귀여워서 요 또 배션금은 꽃대를 제가 안 잘라줬어요. 그대로 놔둬봤습니다. 거기 뒤쪽에 또 꽃대가 나오고 있죠. 음, 배션금 이렇게 잘 크고 있고, 스텔라. 스텔라도 밑에 아가 하나 그만큼 이제 조금씩 조금씩 커지고 있고요. 이렇게 스텔라도 어, 잎장이 너무 예쁘게 보여주고 있는 중이고, 얘 마돈나도 환엽 헥터랑 환엽 간츠랑 입찰받았던 아이 <laughs> 잘 크고 있고요. 얘도 양쪽으로 이제 꽃들을 다 물고 있죠. 그리고 이제 얘 마리, 어, 마디바, 음, 마디바도 이렇게 핑크하게 살짝 물주고 있고, 자, 레드 다이아몬드 펄, 요 이두차리, 이 아이도 그때쯤 아마 입찰받았던 아이일 거예요. 입찰받았던 아이, 얘는 몰개인인데, 음, 이 아이도 제가 한 이 년 넘게 키운 아이예요. 이렇게 아가, 아가들 목대에서 이렇게 빨간둥이들 잘 나오고 있죠. 몰개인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. 자, 얘는 이제 홍상생술이고요. 음, 홍상생술 블랙 슈퍼클론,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블랙 슈퍼클론이에요. 두 아이 같은 아이들이고, 얘는 이름이 없고, 얘는 니크셔나라는 아이. 음, 이 아이도 선물 받은 아이. 젤리카시오피아 여기 있고요. 토스카나, 토스카나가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같이 구입했던 아이예요. 어, 이렇게 모양이 조금씩 틀려집니다. 크다 보니까 얘는 좀 세엽식으로, 세엽이라고 하, 세엽이라고 하기 해야 될까? 일, 어, 일단은 모양이 조금 틀리죠. 얘 토스카나는 잎장이 좀 더 넓은 반면 요 토스카나는 잎장이 조금 더 얇아요. 가늘어요. 가늘어요. 얇아요. 어, 아무튼 그렇습니다. 토스카나, 토스카나가 두 아이 같은 집에서 같이 왔던 아이들이에요. 루비 파우더 에이치와이, 어, 맑은 빛감의 아이, 이 아이도 이쁘죠? 그리고 얘는 엘크온, 얘도 적심해가지고 오두군색이 나왔던 아이예요. 어. 이 아이도 이렇게 잘 커주고 있고 엘크온이에요. 그리고 얘는 파우, 저기 카이저, 카이저. 어, 환엽 카이저 아니고 그냥 카이저. 음. 얘, 얘도 널쏘님 아이 데려왔던 아이고요. 자, 제이드스타, 저희 집에 제이드스타 요 아이 이제 저희 집에 온 지 일 년차 돼, 아직 안 됐어요. 오월 십오일 날 일 년차예요. 햇살 담은 다육에서 이 아이하고 요 제이드스타하고 같이 데려왔던 아이들인데 요렇게 봉황 스타일로 <laughs> 잎장이 모여지는 거 좀 보세요. 너무 이쁘죠? 아, 이뻐요, 이뻐. 이뻐요, 이뻐. 음, 이렇게 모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얘는 아도니스라는데, 아도니스 필이 안 난다는 그 아도니스. 자, 이제 요 앞으로 가볼게요. 카메라가 좀 왔다 갔다 하죠, 오늘. 자, 오리언느. 오리언느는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아가들 잘 키워주고 있는 중입니다. 오리언느였고요. 자, 얘는 블루드래곤이에요. 블루드래곤 손톱 좀 보세요. 손톱이 까 검붉게 이렇게 물들고 있죠. 아, 블루드래곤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그리고 얘는 샤넬핑크. 샤넬핑크는 생장점 주변에 잎장들이 깨끗하지가 않아요. 얘는 좀 아팠었어요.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됐더라고요. 그리고 얘는 메비우스 금이고요. 메비우스 금도 분갈이 해주고서 이렇게 다시 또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 오므리고 있는 중이죠. 오므리고 있고, 아이고 아이고 이거 꽃대가 걸려가지고. 얘는 피멍마리아예요. 피멍마리아. 꽃대 좀 보세요. 꽃대도 너무 귀엽죠? 너무 귀여워 귀여워. 요 아이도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. 피멍마리아. 자구는 언제 되어줄지 모르죠. 한참 키워봐야 되겠죠 뭐. 자, 얘는 호주핑크라는 아이고, 호주핑크, 호주마리아가 또 이쁘더라고요 요즘에. 요 아이는 또 에스피인데 이렇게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, 음, 요 에스피도 제가 드, 드린 아이고요. 자, 프로포즈. 아, 꽃대가 자꾸 걸려가지고 카메라 짐벌이 자꾸 걸립니다. 얘는 프로포즈라는 아이. 여기 안쪽에 아가들 잘 키워주고 있습니다. 프로포즈. 얘는 몬타니아예요. 몬타니아가 물듬이 이렇게 들었습니다. 와, 몬타니아가 원래 맑은 빛감에 어, 여기 옥빛 색깔 생장점 주변 그 물듬이었었는데 어, 제가 한 이 년 반 정도 키웠거든요. 얘 몬타니아는 음, 이 년 반 정도 키웠을 거예요. 근데 이런 물듬을 보여주는 몬타니아입니다. 몬타니아. 아, 몬타니아가 너무 멋져요. 그리고 얘는 최근에 들어온 케빈 카이저. 어, 케빈 카이저 잎장도 좀 보세요. 와, 케빈 카이저 이렇게 어, 예쁘게 더 예쁘게 키워볼게요. 그리고 구스젤리. 구스젤리도 널스님 아이들이죠. 프로포즈, 구스젤리, 요 에스피 금종자, 요 아이들 다 널스님 아이들이에요. 구스젤리. 아유, 요 아이 통통한 것 좀 보세요. 잎장이 꽃대도 많이 물고 있고, 얘는 에스피, 에스피 금종자라는 아이, 이 아이도 다 자구 이렇게 달아주고 있어요. 클레오파트라. 클레오파트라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, 자, 스프레드 마리아. 스프레드 마리아 요 아이, 아유, 요 손톱이, 예, 손톱이 아깝지만 요거는 진짜 옥의 티입니다. 옥의 티. <laughs> 그래도 예쁜 아이, 어, 선물 받은 아이고요. 자, 마리앙스 좀 보세요. 마리앙스 요, 요 생장점에 피멍 들고 있는 거. 음, 어, 좀 이렇게 피멍이 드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 마리앙스 밑에 아가 잘 키워주고 있어요. 마리앙스. 요 아이도 쉽게 보기 힘든 아이예요. 어, 잘 없더라고요. 요 마리앙스도 제가 세트로 구입할 때, 어, 끼어 있던 아이. 음, 너무 예쁘죠. 이 마리앙스라는 아이. 음, 예쁩니다. 예뻐. 자, 빨간 둥이들 갑니다. 얘는 비스트 자이언트예요. 어, 왜 이렇게 얘는 뭐지, 분무를 해줬냐고요? <laughs> 쇼츠 영상 찍느라고 분무를 해줬습니다. <laughs> 비스트 자이언트고요. 비스트 자이언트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빨간둥이들. 얘는 비스트 자이언트, 어, 홍상생술, 홍상생술 이렇게 잘 크고 있고, 얘는 며칠 전에 어, 쇼츠 영상에 올렸던 마가렛 마틴이에요. 마가렛 마틴. 아우, 이쁘죠? 분무했던 자국이 이렇게 남아 있어가지고 그러네요. 그죠? 그리고 얘는 레드마리아. 와, 빛감 좀 보세요. 레드마리아. 와, 밑에 아가들도 잘 키워주고 있고 레드마리아고요. 얘는 그린마리아. 제가 봤을 때는 얘 백 퍼센트 분재하는 거예요. 철화로 가는 거 아니고. 와, 아가들도 잘 키워주고 있는 그린 마리아입니다. 저 뒤쪽에도 아가가 있나? 그거는 찾아봐야 되겠네요. 저 뒤, 뒤쪽에 가서. 얘는 마리아 플라밍고라는 아이. 마리아 플라밍고. 요 아이도 목대에 아가들 쭉 둘렀습니다. 마리아 플라밍고. 얘도 분지를 할까? 분지를 하려고 이렇게 철화식으로도 바뀌는 건지 어쩌는 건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도. 마리아 플라밍고라는 아이. 여기 꼬맹이 주피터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자, 얘는 마리아 대형종이에요. 마리아 대형종인데 이 아이가 뿌리를 못 잡아서 한참 고생을 하다가 이제 뿌리를 잘 내려가지고 이렇게 예쁜 모습인데요. 자, 얼굴 하나에 다 꽃대를 이렇게 많이 다 꽃, 꽃대를 이렇게나 많이 내어주고 있는 마리아 대형종입니다. 아이고야, 한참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얘 링고스, 아, 얘가 주피터죠. 얘가 주피터, 얘도 주피터 대, 저기 적심 군생아가. 아, 예쁘죠. 그래도 예쁘게 물들고 있죠. 워아이니, 워아이니. 이 아이는 제가 달총님께 부탁드려가지고 구입했던 아이예요. 아유, 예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. 그리고 얘는 탈론이고요. 탈론도 이렇게 멋진 포스 함께 해주고 있고, 이 아이도 멋집니다. 저런데 입장이 왜 상처가 났냐고요? 저거 하엽 대주다가 긁힌 자국입니다. <laughs> 자, 얘는 링고스타예요. 링고스타 손톱 좀 보세요. 아유, 손톱이 <clears throat> 불그스름한 모습이 참 이쁘네요. 링고스타. 자, 그리고 얘는 이제 얘도 마리아예요. 얘도 마리아인데 이렇게 어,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. 예쁘게 큼닥하죠, 쟤도. 그리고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. 아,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창 아이들 살짝 이렇게만 지나가면서 보여드리고, 자, 여기 아이들도 지금 이 아이들은 오늘 아침에 올라와서 물 좀 줬어요. 아, 요요 레드피아제가 보면 볼수록 멋진 것 같아요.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면서, 자, 오늘의 엔딩은 뭐를 잡을까요? 자, 이쪽으로 다시 갑시다. <laughs> 창 쪽에 다시 가서, 아, 요요요 와인이랄까요? 자, 워, 워아인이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, 자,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하루 되세요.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